안녕하세요, 고원장입니다. 성인 ADHD 진단을 받고 약만 드시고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믿기로 성인 ADHD는 안타깝게도 진단을 받고 약만 조금 드시다가 말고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꽤 있으신데요. 물론 ADHD 증상 자체의 탓이 큽니다. 당장 보상이 주어지지 않으면 끈기 있게 지속하기 어렵다는 점이 한몫하는 거죠. 여러분도 그런 경우 있으시죠? 병원에 가야 하는데 가야 하는데 하다가 바쁘고 일정이 안 맞고 하다 보면 차일피일 미루게 되고, 당장 어떻게든 사라지니 또 괜찮은가 보다 싶고, 약속을 잡았다가도 연락도 못하고 오지 못한 것이 담당 선생님한테 미안하다는 마음이 들어서 더 그럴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제게도 떠오르는 분이 계신데요. 몇 주를 주기로 치료에 오시다가 안 오시다가를 반복하십니다. 치료 중일 때는 꾸준히 방문하시면서 잘 지내세요. 회사도 잘 다니시고 새로운 도전들도 하나씩 달성하시고, 그런데 어느 날 문득 피곤하고 병원에 가기 귀찮다며 그대로 귀가하는 날이면은 이후로 몇 주간은 치료에 오지 못하시죠. 그러다가 오랜만에 치료에 다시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도저히 못 견디겠어서 회사 그만두고 싶다. 충동적인 실수를 저질러 버렸다. 부정적인 생각이 끊이지 않는다. 매사 불안하고 안절부절 못하겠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치료를 다시 재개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평온해지고 꾸준히 치료에 오겠노라 하세요. 꾸준한 치료의 필요성을 그때마다 설명드리지만 쉽지 않은 부분도 있는 듯해요. 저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내원을 해주시는 분은 다행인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안타까운 경우는 초기에 성인 ADHD로 진단을 받았는데 이후 약물 치료를 시작하고 몇 번 더 오신 후에 내원을 중단하는 경우입니다. 사유가 다양하겠지만은 나는 치료 효과를 못 보나 보다 라고 실망하여 속단을 하는 경우라면 더욱 안타깝습니다. 약물이 개인마다 적절하게 맞춰지는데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나아가서 치료가 마지막까지 성공적으로 진행되는 경우를 보면 약물 치료뿐 아니라 인지행동 치료를 병행하면서 완성이 되어갑니다. 점점 하는 일의 성과도 올라가고 고민하던 인간관계 문제나 생활습관 문제가 개선되고 스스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며 자존감이 올라가시는 모습을 많이 봐요. 환자분도 좋아하시고 가족들과 연인도 만족해하시고 저도 뿌듯해지는 거죠. 1타 5피쯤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치료가 잘 진행되려면 진단 후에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의 치료가 이어져야 좋을지 정리를 해볼게요. 정확한 원인이 파악된 것은 아니지만 ADHD가 있는 아이들의 뇌, 특히 전두엽 부분의 발달은 일반 아이들의 뇌 발달보다 5에서 6년 이상이 늦다고 연구로 밝혀져 있습니다. 전두엽은 뇌의 인지기능 중에 실행기능을 담당하여 집중력, 충동성, 행동 제어 등의 역할을 하는데 이 부위의 발달이 느리다는 거죠. 뇌신경의 질환인 만큼 유전성도 있어 부모에게 ADHD가 있으면 자녀에서 ADHD가 발견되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한 예로 성인 ADHD의 진단 과정에서 시행한 주의 집중력 검사 결과를 보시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오류가 30대 초반까지 점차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이 나이까지도 뇌성숙이 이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환자분의 결과를 보면 28세인데 14살에 정상 아동과 같은 수준의 오류를 보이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뇌 성숙이 지연되어 있다는 거죠. 이런 말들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도 명심을 해주세요. ADHD 증상을 성격과 혼동하면 곤란하다는 뜻입니다. 성격은 달라지지 않는다고들 흔히 말하는데, 반대로 ADHD 증상은 뇌신경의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를 주는 약물 치료를 통해 빠른 시간 안에 개선이 가능합니다. 80% 정도의 환자분들은 약물 치료에 좋은 반응을 보여요. 그러면 잡생각이 줄면서 관심이 크지 않던 일에도 집중이 잘 되고, 미루던 일도 뜸들이지 않고 일어나서 하게 되고, 전반적으로 차분해지고 진중해진 느낌도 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새로워진 내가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해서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 또한 적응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좀 더 덧붙이자면 ADHD 치료 후에 새로워진 나에 대한 적응 과정을 포함해서 ADHD 증상으로 인해 2차적으로 발생한 낮은 자존감, 사회 불안, 트라우마 등의 이슈들은 정신치료를 통해 심리적으로 치유하는 과정이 도움이 될 수 있죠. 여러분들도 ADHD에서 약물치료가 중요하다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약물치료의 비중을 70% 정도로 설명을 드립니다. 영상 후반부에 나머지 30%가 무엇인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약물치료의 효과를 보는 것은 마치 운동선수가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인지능력, 그 중에 실행기능의 능력치가 올라가는 것이죠. 약물은 보통 두 종류를 사용하는데, 첫 번째가 각성제, 두 번째가 비각성제입니다. 첫 번째는 콘서타, 메디키넷이라고 부르는 메틸페니데이트 성분의 약물이고, 두 번째는 스트라테라라고 하는 아토목세틴 성분의 약입니다. 두 약은 작용하는 주된 신경 전달 물질이 달라서 상호 보완적으로 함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각성제만 단독으로 드시는 분이 가장 많으실 텐데요. 각성제 단독으로도 효과를 충분히 보시는 경우가 있지만, 사람마다 각성제 중에서도 콘서타와 메디키넷 중 더 잘 맞는 약이 다르고, 또 어떤 분들은 각성제로는 효과를 보지 못하는데 스트라테라에서는 효과를 보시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각성제와 비각성제를 적정 용량으로 병합할 때 만족도가 가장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부작용의 문제가 안 되면서 가장 좋은 약효를 볼 수 있는 약물의 최종 조합은 사람마다 다르다는 뜻이에요. 찾아 나가는 데는 중간에 시행착오를 겪을 수도 있고 시간이 얼마간 소요된다는 점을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우울이나 불안 등 다른 증상을 심하게 겪고 있거나 약물의 부작용이 심한 편이 아니라면 약물을 개인에 맞게 최적화하는데 보통 두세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다행히 일단 최적의 조합이 정해지면 적어도 수년의 기간 동안 금방 약의 용량을 늘려야만 하는 경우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심한 불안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에게는 ADHD의 약물 치료를 시작하기가 망설여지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ADHD의 치료에 사용하는 약물의 부작용이 나타나면 불안할 때의 신체 증상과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두근거림, 두통, 식욕저하, 불면 등이 그것이죠. 따라서 불안 증상이 심하다면 우선 그에 대해서 치료를 해서 안정화가 된 후에 약물 치료로 진행하는 것이 더 부담이 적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여러 다른 증상과 부작용을 헤아리면서 여러 약들 중 최적의 조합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은 단순치 않기에 전문적인 치료자와 수시로 상의하고 맞춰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다만 약물 치료가 전부가 아니라는 점도 중요한데요. 이제 나머지 30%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바로 인지행동치료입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강박장애 등의 치료 방법으로 인지행동치료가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성인 ADHD에 대해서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약물치료가 운동선수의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만으로는 특정 분야, 예를 들어 훌륭한 축구선수가 되기는 어렵겠죠. 제대로 드리블하고 킥하는 방법, 여러 선수와 협동하여 전략적으로 플레이하는 방법, 중요한 순간에 멘탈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방법 등 여러 가지 기술들에 대한 훈련이 함께 이루어질 때 훌륭한 축구선수가 탄생하는 것이겠죠. 인지행동치료는 바로 이것과 같습니다. ADHD 증상으로 인해 발달되기 어려웠던 여러 가지 삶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다시 개발시켜 가는 것입니다. 나눠보자면 집중력과 기억력, 조직화와 체계화, 시간 계획 관리, 충동조절, 감정조절, 대인관계 문제, 수면 문제, 정리정돈 등의 여러 영역들에 대해 더 나은 대처 기술들을 발전시켜 장착하는 것인데요. 저희 의원에서는 약물 최적화가 어느 정도 완료된 분들을 대상으로 희망에 따라 주로 해결해 보고 싶은 영역부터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인지행동치료는 치료자가 일방적으로 가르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의 협동이 중요한데요. 치료 시간을 통해 새로 알게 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생활 속에서 꾸준히 연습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경험한 바를 다시 치료자와 공유하고 더 나은 방법을 찾으면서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갑니다. 좋은 점은 나대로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고 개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참여하는 것 자체로 자존감이 올라가고 자립심도 높아집니다. 또 어느 정도 치료가 진행된 이후에는 약물의 의존도를 낮출 수가 있죠. 이미 형성된 좋은 습관과 잘 개발되어 여러분의 것이 된 기술들은 앞으로도 꾸준히 남게 되어 특별히 더 노력을 기울이지 않더라도 앞으로 평생 더 좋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ADHD의 치료를 얼마나 오래 받아야 하는지 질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ADHD를 한 가지 약물로 치료했을 때 평균 치료기간이 2.6년, 두 가지 약물로 병합요법을 했을 때 치료기간은 4.6년이었다고 합니다. 저도 같은 질문을 들으면 개인차가 있겠지만 년 단위로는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로는 뇌 성숙이 빠르지 않은 점을 고려하면 ADHD에 있어서는 완치보다는 관리가 더 적절한 표현인 듯 합니다. 앞서 나온 연구에 따르면 ADHD 진단 후 평균 2에서 4년에 이르는 치료 기간 동안 약물 치료를 받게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몇 년의 기간 동안 수동적으로 약만 먹으며 조금 나은 느낌이 드네 하는 것과 정확한 ADHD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약물을 내게 맞게 최적화시켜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인지행동 치료를 병행하여 다양한 영역들의 기술을 발전시켜 익숙해지게 되는 것, 치료기간 동안 그리고 그 후에 삶의 만족도는 천지 차이가 아닐까요? 저는 꾸준하고 관심 어린 치료를 통해서 여러분들 중 한 분이라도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마음으로 쉬어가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